영자, 영자.
네, 안녕하세요. 장대양봉 익절왕입니다. 예, 오늘도 역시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많지 않아 세력주들의 움직임이 크지 않을 걸로 예상되지만 매수할 만한 종목이 있는지 한번 보고 두 번째 종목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에서 30% 보면 한국주강, 예, 우선 바닥이 너무 높죠. 리메드도 바닥이 낮은 것 같으니 주봉을 한번 보면, 요건 신규 상장주라 매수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덕산 테크노피아 보면 여기 보면 39% 너무 높은 상태입니다. G2파워도 신규 상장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풍정밀도 높은 상태죠. 파워로직스도 현재 바닥에 가까워 보이고 24%로 낮은 상태이므로 주봉을 한번 보면, 바닥이 너무 높은 상태네요. 따라서 넘어가겠습니다. SMCNC도 주봉으로 봤을 때 너무 높은 상태죠. BHI도 높은 상태, 뉴프렉스 높은 상태입니다. 딥노이드도 높은 상태, 하인크코리아도 높은 상태. 5에서 10% 종목을 보면 높은 상태이고, 예, 이것도 높은 상태. 이 종목도 이 부분을 바닥으로 봤을 때 46.68%로 높은 상태입니다. 높은 상태, 높은 상태, 높은 상태. 자, 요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수평선을 그어보면, 보고 일봉을 봤을 때, 앞에 음봉이 너무 많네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방테크 종목, 신규 상장주 넘어가겠습니다. 인선 ENT도 너무 높은 상태입니다. YOM은 바닥에 가까우나 한번 확대해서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현재 앞이 너무 많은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아 SE 넘어가고 또 신규 상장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노이드, 딥노이드도 신규 상장주 넘어가겠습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도 보니까 신규 상장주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유일에너테크 신규 상장주, 신규 상장주, 신규 상장주. 그럼 다음으로 0에서 5% 종목을 보면 또 높은 상태, 또 높은 상태, 높은 상태, 높은 상태, 높은 상태, 높은 상태는 그냥 쭉쭉 넘어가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도 너무 작고 현재 높은 상태입니다. HMM 높은 상태, 시노펙스는 34.7% 높은 상태, 히림 높은 상태, 바이오스마트 이 종목이 괜찮아 보이는데요. 여기 바닥이 한 번, 두 번, 세 번 찍고 현재 바닥을 요걸로 봤을 때 35%네요. 요것도 높은 상태로 넘어가겠습니다. 성밸브 높은 상태, 높은 상태. 오늘은 다 높은 상태인 주식들이 많아서 높은 상태인 주식들이 많고 거래량이 전체적으로 많지 않아서 매수할 만한 종목이 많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우리넷, 주봉으로 봤을 때 높은 상태네요. 태웅로직스 높은 상태, 주봉으로 봤을 때 영우 DSP 도 괜찮지만 앞에 매물대가 많죠. 미투온도 앞에 매물대가 너무 많고 이것도 앞에 너무 매물대가 많고 오늘 음봉을 형성했습니다. 스위스 높은 상태, 캠트로스 높은 상태. 전체 종목 다 둘러봤는데 다 높은 상태에서 거래량이 전체적으로 많지 않은 종목이 많아서 저는 바닥이 확실하게 찍었다고 생각되는 종목만, 확실한 종목만 매수하고 있어서 오늘은 괜찮은 종목이 없어 보입니다. 근데 제가 평소에 이렇게 매일 종목을 검토하면서 관심 종목이 괜찮아 보이는 종목을 넣어놓고 있는데, 이전에 괜찮아 보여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었던 종목이 FSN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오늘 매수할까, 괜찮은 종목이 없으면 매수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검토해보고 괜찮으면 오늘 이 종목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우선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바닥이 확실하죠. 이 이상은 안 떨어질 거라는 어떤 확신이, 그래도 확률이 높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일봉으로 봤을 때 최근 8월 초에 1300만 주 들어왔고 5월 말에도 800만 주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세력이 한 요 정도의 지금 돈을 넣어놨기 때문에 이 이하로는 안 떨어질 것이고, 지금 현재 바닥이 4,000원 정도의 바닥을 형성하고 있어서 거의 바닥에 다 왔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매수해서 더 떨어지더라도 4,000원까지밖에 안 떨어지고, 더 떨어지더라도 분할 매수를 통해서 이익을 실현할 수 있을 거라 생각돼요. 네, 오늘은 FSN 종목이 좋아 보여. 오늘은 이 종목으로 매수하겠습니다. 그러면 종가에 오늘도 역시 매수하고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